자, 여러분, 우리 이번에는요 2025년 귀속 연말정산 관련해 가지고 기계장비 같은 부분을 이렇게 이제 수출해야 하는 업체들 연말정산 관련돼서 혼돈해하고 그리고 또 실제 잘못 처리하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현요 소득세법 시행령 제16조 1항 1호에 보면 국외 근로수당 비과세 규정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때 보면은 해외에 일반적으로 파견되어 가지고 이제 근무할 때 고생하니까 월 비과세 한도 얼마? 국외 근로에 따라 100만 원 비과세 해주죠. 그리고 예외적으로 원양어선이나 또는 해외를 이렇게 항행하는 선박의 선원, 그리고 국외 건설 현장에 여러분 나가서 일하는 경우에는 월 500 비과세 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여러분 요 규정은 잘 아세요. 자, 그런데 우리 일반적으로요 고액의 기계 장치를 외국에 이렇게 수출하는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이거 해외 물건 수출하게 되면 우리 국내 직원이 가가지고 설치도 해주고, 그죠? 또 시운전 가동해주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됩니다. 수입한 회사에. 자, 그럼 이 직원이 가가지고요, 뭐 한두 달 또는 그 이상 여러분 해외에 나가가지고 상대방 회사에 가서, 그죠? 그 기계장치 운행과 관련된 이 노하우를 전수해주기 위해서 나가 있을 때 과연 이 경우에도 국외 근로수당 비과세 적용되느냐? 여러분 이거 또 적용된다고 잘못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자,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는요, 우리 유권해석 국외 근로수당 비과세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즉 뭐냐면 여러분, 이 국외 근로수당 비과세는요, 원칙적으로 해외에 실체가 있는 지점이나 지사 등에 파견되든지 아니면 해외 현장은 선박과 건설 현장의 경우에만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자, 기계 설비를 수출했는데 요거 가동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나간 것은 여러분 요건 해외 출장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일반 여러분 해외 출장에 대해서는 이 국외 근로수당 비과세 적용해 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이와 관련돼서 여러분 제가 또 유권해석 번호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권해석 번호가요 어떻게 되시냐면, 자, 원천세과 다시 553입니다. 2011년 9월 5일자 나온 유권 해석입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한 예규예요. 그죠? 예규. 자, 제가 말씀드린 내용 여러분 다가오는 2025년 귀속 연말정산 업무에 유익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